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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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너럴알브이 정식 인증 중고 모터홈 매매딜러 권명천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너럴알브이 정식 위탁 중고 모터홈으로 신품급의 1세대 오라이언20CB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가장 많이 찾으시는 가성비 끝판왕 풀옵션의 관리가 아주 잘된 차량입니다. 말이 필요 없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주행거리 39,841km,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하이패스, 헤드업 디스플레이, 블루투스 차량용 스피커, TPMS, 에어 서스펜션을 설치하였습니다. 운전석 조수석입니다. 열선 통풍이 가능한 브라운 색상의 리무진 시트를 설치하였습니다. 외부에는 출입문 sunshade, door lock, 외부 TV 1대, 도메틱 온수기, 외부 샤워기를 설치하였고 외부 수납 공간에는 각종 캠핑용품이 있습니다. 출내 스토리지 박스, 출입문 손잡이, 차량용 빗물받이를 설치하였습니다. 거실 공간입니다. 한국형쇼파, 유압식테이블, 운전석 커튼, 실내 카페트, 무시동 히터, 맥스팬 2개, 순정형 에어컨을 설치하였습니다. 벙커 공간에는 각종 캠핑용품이 있습니다. 주방 공간입니다. 서버번 2구 가스버너, 싱크볼, 삼성 전자레인지, TV 한 대를 설치하였습니다. 침실 공간입니다. 벨에어 에어컨, TV 한 대를 설치하였습니다. 욕실 공간입니다. 맥스팬 1개, 샤워실, 세면대, 도메틱 변기를 설치하였습니다. 가장 많이 찾으시는 가성비 좋고 관리가 잘된 풀옵션의 1세대 오라이언20CB 기본 제원입니다. 차대는 2017년이고 2017년 5월에 출고한 차량으로 주행거리 39,841km 무사고 차량입니다. 인산철 배터리 540A, 인버터 3kW, 순정 벨에어 듀얼 에어컨, 주행충전기 120A, 발전기 승압 100A, 태양광 400W, AV 시스템, 외부, 거실, 침실 총 3대의 TV가 설치되어 있고 에바스페커 무시동 히터, 리무진 시트, 맥스팬 3개, 출입문 sunshade, 에어리프트가 설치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가는 유튜브 더보기란 참조하시면 됩니다. 차량가는 차주분과 언제든지 조율 가능하니 상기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 정식 위탁 모터홈은 성능검사, 광택 세차, 캠퍼 점검, 차량 점검, 엔진오일 교체 후 안전하게 고객님께 출고가 진행이 됩니다. 이상 영화캐팀의 권병천 팀장이었습니다. 중고 모터홈도 제너럴알브이에서 감사합니다.